장유현TV!
안녕하세요.
네.
오늘 무슨 미션 때문에 나왔죠?
쓰레기 줍는 미션!
쓰레기 줍기.
쓰레기 줍기. 자, 그럼 우리 풍림와인 아파트 주변에 쓰레기를 한번 주워보아요. 자, 찾아봅시다.
떴어요!
줍는 모습을 아빠한테 보여줘야죠. 자, 여기다가, 여기다 넣어줘, 유현이가. 쓰레기 넣어주고. 자, 장준혁 군 쓰레기 줍는 모습 보여줘야지, 아빠한테.
내가 먼저 잡았다!
우와, 쓰레기 엄청난데, 여기? 너무 많은데요? 또, 또 쓰레기 또.
왜 이걸 손으로 줍니?
야, 유, 저기, 비닐한 손으로 잡아야지. 그거 왜 맨손으로 잡아.
맞아.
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음.
됐어요. 어! 잠깐.
어, 비닐의 손으로 해야지, 비닐의 손으로.
이거 안 돼, 이건 네가 잡아.
그래서 이거 비닐 장갑을 해야 된다니까.
젓가락 안 된다. 이거
비닐 장갑 해야 되니까 엄마는 무슨 이거를, 그렇지.
잠깐만.
아유, 잘했어요.
근데 이렇게 될 것 같아.
안 돼.
잠깐만, 이렇게 세우면 돼.
야,
다시. 나도 이거 손으로 할래.
됐어요. 오늘 여기까지 줍자. 여기까지 줍고. 주혁아, 이 쓰레기 지금 주워서 느낀 게 뭐가 있어?
아유, 나 손으로 줄 거라.
어, 선아, 근데 느낀 게 뭐가 있어요?
느낀 게 뭐가 있냐고?
어, 아빠 바로 지금 바로 한 느낀 게 있는데, 지금 쓰레기 주워서 바로 느낀 게 하나 있는데.
쓰레기 줄 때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지 말자.
아니, 아빠 그건 아빠는 아니고, 쓰레기가 너무 많지 않아?
그래?
아빠 오- 내려오자마자 쓰레기가 벌써 몇 개야, 이게. 엄청 많잖아.
어, 엄청 많아.
쓰레기가 너무 많지, 그치?
네.
앞으로 쓰레기 버리면 안 되겠죠, 그치?
네. 네. 전 쓰레기통에 버려요.
음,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고, 여기다 버리면 안 되는 거야, 그치?
네.
음, 자, 마지막 인사.
장유현 티비 구독 눌러주세요.
티비 구독 눌러주세요.